견 스튜디오.
오, 오, 감사합니다. 모험의 서잖아. 뭐 있어? 대박. 응? 인벤 정리 끝났다, 에바장. 나 이제 필요 없어. 이거 혹시 필요하신 분 혹시 있어요? 다 필요하대. 뭐야? 뭐 해야 돼? 맞고라 해서 가지게 하자고?
난 나중에 마법
어, 나, 나쁘지 않은데? 맞고라 해서 가지게 하기 나쁘지 않은데?
요즘 모험가들이 부쩍 많아졌네요.
근데 누구랑 뜨는 거야? 나랑 뜨는 거 아니지? 나야? 나라고? 나랑 뜨는 거였어? <laughs> 야! 아, 나 구경하려고 재밌어 보였다고 생각했는데? 나도 한다고? <laughs> 아니 님들아! 저 레벨이 아직 저기요! 저 이제 막 님들아 이거 이거 봐봐. 이거 방금 오늘 아니 어, 어제 제가 거북이 이거 하고 예? 아니었냐고요? 당황스럽네? 나라고? 왜 나지? 아르카나 지켜줘라. 아이크.
사실 자희님을 때려 눕히는 게 아니라 다들 어깨 포상받으려.
괜찮나? 여기 괜찮나요? 잠깐만, 우선 정해야 되는 게 나랑 하는 거야? 왜 나랑 하는 거야? 봐봐. 이게 말이 되냐고. 이거 봐, 흡수하는 저거. 제가 여기에서 님들하고 싸워가지고 이걸 준다면 이거 다 저 거덜나요, 님들아. 와. 대신에 봐봐, 이렇게 된다고. 춤추고 있는 거 봐. 내가 이래야 돼? 아, 졌어. 이거 봐. 이러면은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 줘야 돼. <laughs> 이거 이게 뭐라고. 이게 <laughs> 뭐라고. 한 명씩 싸우면서 졌습니다. 가져가세요. 졌습니다. 여기요. <laughs> 자, 준비 시작!
와, 이게 뭐라고 이렇게 다들. 아, 우선은 여기 김밥왕국님 같은 경우에는 레벨이 굉장히 높은 호그아이세요.
Nope. Nope.
근데 넉백이 진짜 좋긴 하다. 누가 호크아이 pvp 별로라 그랬어? 좋은 거 같은데? 와! 와! 근데 지금 보기로는 버서커가 일방적으로 계속 막고 있는 것 같아요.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야, 김밥님 승리 축하드립니다. 준비하고 고고고! 야, 서머너와 워리어의 대결이에요. 솔직히 꽃이 본체라고 하는 서머너와 어, 무력화가 사기인 워, 뭡니까? <laughs> 장외 당하셨네. <laughs> 아, 네. 어, 이번, 이번 경기는 홍신님의 승리입니다. 자, 다음 타신님과 신수님 나와주세요. 호크아이 대 서머너입니다. 굉장히 볼만해요. 지금 소환했는데 소환수 다른 거 때리고 있죠. 엄한 순록만 때리고 있는데 이게 주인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어요. 아, 본체 열심히 싸우고 있어. 본체. 이야, 진짜 이쁘다 이색. 아, 죄송합니다. 중계를 해야 되는데 이쁘다는 말만 하고 있어요. 어, 나왔죠? 이야! 장외로 밀쳐내서 호크아이의 승리입니다. <laughs> 장외 미쳤다, 장외. 이야. 기대님, 헐리님 나와주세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르카나와 기공사입니다. 솔직히 제가 보기에는 아르카나도 굉장히 센데 아르카나가 몸이 약하잖아. 내가 보기에는 기공사나 인파이터 뭐 이런 이렇게 무도가를 이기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 순간에 딜을 잘 넣으면 좋겠지만 그만큼 안 맞아야 돼. 안 맞아야 되고 넉백기라든지 막 무력화시키는 게 은근히 있어서 저거 봐. 저렇게 후드려 패면 끝난다니까?
네, 이렇게 해서 진짜 제 말대로 기공사가 이겼습니다. 그 다음은 천료료님, 팔당님, 블래스터 대 인파이터입니다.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 자, 준비하시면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이야, 포탑 먼저 세웠죠? 근데 제 생각에는 인파이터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생각도 없지 않아 듭니다. 왜냐면 개 같거든요. 진짜 인파이터 몰아세우고 때리기, 무력화시키고 구석탱이에 쳐넣어가지고 사람 못살게 구는 거 미칩니다. 이거 보세요. 역시나 블래스터, 우리의 블래스터 열심히 했지만 <laughs> 역시 인파이터를 이길 수가 없었어요. 개같은 마음 저도 압니다. 당해봤거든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김밥님, 홍신님, 신수님, 기대님, 팔당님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사다리 게임을 다시 한번 하도록 할게요. 어, 한 명은 부전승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자, 김밥님 과연 부전승! 우와, 호크아이 부전승입니다. 하고 올라가도 다 깨부수고 갈판에 호크아이가 부전승이에요? 말이 돼? 홍신님, 신수님, 그리고 기대님, 팔당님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준비되면 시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하세요. 이야, 아, 우리의 워리어 맞기만 할 것인가? 그건 또 아니죠. 워리어가 무력화 넣는 데는 정말 짜증나게 그지없거든요. 이러고 나서 장후의 밖으로 내보내면은 탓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상대가 누굽니까? 피브이피에는 정말 좋다고 인정받는 호크아이 아니겠습니까? 빵! 어째서 이렇게 좋아 보이는데 던전에서는 그런 취급을 받을까? 다가가려고 하는데 슬로우가 걸리는 건가요? 워리어 울어요. 관광 웁니다. 아, 관광 우는 것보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아, 본체 나왔죠? 매 나왔어요. 본체가 나왔습니다. 본체 호크아이 나왔고 여기에서 워리어가 죽네요. 네, 다음은 자동으로 나오시네요. 기공사 대 인파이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기공사 대 인파이터. 준비하시고 시작하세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직업들입니다. 무도가. 사실 제가 무도가를 하려고 했다가 아르카나에 갑자기 꽂혀가지고 바꿨는데요. 이 무도가의 기합 넣는 소리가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제가 항상 게임하면 따라하는데 나쇼! 막 이런 거 있죠. 굉장히 좋아합니다. 우열을 가릴 수가 없는데 와! 인파이터 역시 이름값 하나? 니값 하나? 솔직히 이게 인파이터만큼 구석지로 몰아넣어가지고 저렇게 후려치면 답이 없는 캐릭터가 또 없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돌리겠습니다. 자, 사다리 시작합니다. 결과 볼까요? 뭐야? 김밥님 돈 줬어요? <laughs> 우와, 네, 아, 번복은 없습니다. 네, 쉰수님과 팔장님 두 분이서 준비해주시고요. 고고! 야, 오, 과연? 이걸 인파이터가? 아닙니다. 생각보다 아닌 것 같아요. 역시 메가 본체인 호크아이 날쌔죠. 와, 진짜 막상막하다. 과연? 과연? 아, 이건 인파이터의 승리네요. 축하드립니다. 네, 어서 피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기뻐할 새도 없이 그 다음은 아이템 레벨이 삼백삼십오인 호크아이를 상대하셔야 돼요. 호크아이를 두 번이나 상대하다니 정말 재수가 없죠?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되시면 하세요. 바로 됐나봐요. 기대가 돼요. 이야, 뭐죠? 와, 근데 레벨 삼백삼십오의 호크아이 역시나 삼백삼십오 레벨을, 아이템 레벨을 허투루 찍은 게 아니죠. 같이 큐브를 돌아봤는데 무빙이 장난이 아니시더라고요. 우와, 이런 사람이 부전승으로 올라오다니 말이 됩니까? 축하드립니다. 잘 가지세요. 감사합니다. 와, 일억입니까? 일억이에요? <laughs> 우와, 바로 궁극기 쓰시네? 아, 좀 더 싸워보지도 않고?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